안녕하세요. 안나입니다. 이곳은 어디일까요? 동대문역에 있는 초이라멘입니다. 1호점과 2호점 있는데요. 이곳은 창신시장 안에 있는 2호점이에요. 인테리어는 1호점, 2호점이 비슷하고요. 매장은 2호점이 조금 더 작습니다. 바 자리만 있더라고요. 그림으로 장식된 매장이고요. 호빵맨, 피카츄. 그림 되게 잘 그렸는데요. 초이라멘은요, 일본라멘 맛집이에요. 돈코츠라멘, 차슈덮밥, 야끼소바 요렇게 3개 유명하고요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 혼자 가셔도 돈코츠라멘이랑 차슈덮밥 요렇게 2개는 꼭 함께 드셔야 돼요. 아셨죠? 2022년엔 닭과 돼지 사골로 국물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. 엄청 진하고 묵직하고 짭조름한 일본 라멘을 좋아하신다면 초이라멘 꼭 한번 다녀와 보시면 좋겠어요. 해시태그 이벤트도 하는데요. 사장님 잘생김 요거를 꼭 넣어야 된다고 하는데 네, 그렇고요. 매장이 작다 보니까 수저통이 공중에 매달려 있더라고요. 근데 밑에도 있어요. 이게 뭐지? 왜 이렇게 놨지? 사장님이 혼자 조리를 하시니까 시간은 조금 걸렸어요. 돈코츠 라멘이 나왔고요. 한 그릇 정갈하게 잘 담겨 나왔죠. 1호점에는 반찬도 함께 세팅이 돼서 나오던데 2호점은 셀프예요. 국물에 진함이 보이시나요? 오랜 시간 우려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짜고 깊고 진한 맛의 국물입니다. 짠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으, 짜 이러실 수도 있어요. 초이라멘의 매력은 요 고기에도 있습니다. 고기가 엄청 큼지막하고요. 면발에는 국물이 완전히 스며들어서 따로 놀지 않아요. 그냥 이 한 그릇이 하나의 덩어리 같다는 느낌이에요. 이거는 차슈덮밥인데요. 김이랑 와사비랑 고기 폭탄 덮밥이 함께 나옵니다. 대박이죠, 여러분. 요거 한 그릇 10,000원인데요. 여기서 차슈덮밥 드시고 나면은 아마 다른 데 가서는 성이 안 찰지도 몰라요. 덩어리 고기라서 질기지 않을까 하실 수도 있는데 입에 넣으면은 스르륵 하고 녹을 만큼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그리고 이가 약하신 분들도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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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게 잘 드실 수가 있습니다.
탁! <laughs> 노른자를 터트려서 고기를 찍어가지고 김에 싸먹으면 되는데 김이 왜 이러는 거야. 자, 그냥 대충 집어서 와사비랑 함께 드셔보세요. 자, 먹방 영상인데요. 각도가 좀 별로라도 양해해주세요. 저는 1호점만 가다가 2호점은 처음 가본 건데요. 두 군데가 비슷하긴 하지만 맛이나 비주얼적으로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역시 초이라멘 저를 배신하지 않아요. 맛은 아주 기똥찹니다. 서울에서 돈코츠라멘 맛있는 곳 1등은 상수역에 있는 하카타 분코, 2등은 부탄추 체인점 아시죠? 3등은 초이라멘. 이렇게 1, 2, 3등으로 매길 수 있겠어요. 제 점수고요. 고기를 국물에 푹 하고 찍어서 입에 넣으면 씹을 것도 없어요. 그리고 오랜 시간 국물을 우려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찐덕찐덕한 맛이 납니다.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. 단무지 놓칠 수 없어요. 모말랭이도 있어요. 모말랭이는 짜요. 너무 짜, 너무 짜, 너무 짜, 너무 짜. 이럴 때는 차슈덮밥 함께 먹으면 되지요. 이렇게 김에 싸서 한 입 앙. 부담스럽죠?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먹방 BJ가 아니다 보니까 요렇게 아주 빵떡 얼굴을 냠냠냠 냠냠냠 와사비가 코찡하게 만들고요. 초이라멘에서 이 반숙란 놓칠 수 없습니다. 추가를 해서 먹고 싶을 정도로 엄청 촉촉하고요. 국물에 잘 스며들어서 이것만 한 5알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행복합니다. 고기에 싸서 한 입 더. 매장은 작은데 하루 종일 국물을 또 우려내고 그래서 에어컨에 틀어도 너무 덥더라고요. 초이라멘이 배달도 되거든요. 한여름에는 배달 추천드릴게요. 배달로라도 꼭 드셔보시고요. 오프 시간은 9시 반 그 이후인데 매장에 재료가 다 하면 빨리 문 닫아요. 이날도 이 라면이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었거든요. 그래서 드실 분들은 조금 일찍 가서 드셔보세요. 절대 후회 안 하십니다. 기억하세요. 돈코츠 라면이랑 차슈덮밥 요거 두 개는 꼭 함께 드셔야 돼요.
초이라멘 너무 좋아해서 인스타그램 자주 보는데 2호점은 사장님께서 직접 인테리어하고 꾸미신 곳이라고 해요. 더 번창해서 매장도 더 커지고 음식도 빨리빨리 나오면 좋겠습니다. 이 맛을 변치 않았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, 오늘도 맛있는 식사하세요. 안녕. 뿅!